안녕하세요. 우리 오래간만에 부산으로 드라이브 갑니다.
우리 이백 원짜리 떡볶이 먹으러 가요. 주인분이 바뀌었다는데 맛은 여전한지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정아는 있잖아요, 진짜로 떡볶이를 좋아해요. 그래서 우리가 데이트를 하러 가면 맨날 떡볶이 먹어요. 떡볶이 먹고 어묵 먹고 떡볶이 먹고 어묵 먹고.
여기 이백 원짜리 떡볶이가 이백 원짜리 떡볶이보다 더 맛있는 게 있어요. 지포튀김. 나 그게 진짜 먹고 싶었거든. 그래서 오늘 지포튀김도 한 개 사올 거예요.
부산 다 왔습니다. 진짜 빠르네. 다 와갑니다. 다 와가는데 길을 반대쪽으로 들어와 가지고 어, 아까 학교가 보였거든? 어딘데 찾아봅시다.
자, 이제 도착했습니다.
갑시다.
가봅시다.
와, 아이들이 많이 있는데. 파뿌리, 공대생 가족 다 있네. 야, 추억이다.
추억이네.
파뿌리, 공대생. 안녕하세요.
예, 어서
떡볶이 먹는 거 영상 좀 찍어도 되겠습니까?
예.
와, 맛있겠다. 오, 오뎅 이백 원, 계란은요?
떡볶이 한 개 이백 원, 계란 오백 원, 고추, 새우, 계란만 오백 원, 나머지 다 이백 원.
계란 오백 원, 고추, 새우, 계란만 오백 원, 나머지 다 이백 원. 이게 이백 원이라고요?
예, 이백 원입니다, 한 개.
와우.
와우.
예, 요 물떡도 한 개 이백 원.
물떡도 이백 원,
예, 곤약도 이백 원입니다.
곤약도 이백 원입니까?
예.
순대는 어떻게 합니까?
순대는 일 인분 삼천 원이요. 잘 순대라서 되게 맛있습니다.
와, 순대 맛있게 생겼네.
예, 예, 예.
일 인분 삼천 원. 너도 떡볶이 먹으러 왔어?
예. 이모, 전에 이모는 어떻게 됐어요?
지금 팔이 아파 쉬고 계셔.
맞죠, 이모가.
응.
저, 저, 저희 이 사람.
우리 여기 여기 요 사람들.
아, 그래요? 사진보다 더 이뻐갖고.
원래 이게 마스크를 써가지고.
아, 그래도 눈만 보이 더 이뻐가 모르겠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이모는 팔이 아파가지고 괜찮아요?
지금 치료 중이라 많이 좋아졌어요.
아, 그러면 이 가게를 이제 넘겨받았습니까?
예.
아, 원래 친구입니까?
어, 그때, 예, 네, 너무 친척입니다.
아시는 분이었습니까? 우리 사장님 바뀌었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laughs> 우리 맛있는 거 많이 주세요.
네.
자, 사진 찍습니다. 하나, 둘, 셋, 착각. 동영상입니다. <laughs> 뭐 시키는데?
떡볶이, 저거 오뎅하고요.
어,
그 다음에 떡볶이 일 인분 하고요.
응,
순대도 하나 주시고요. 어, 김말이 하나, 오징어튀김 하나.
응,
오징어튀김은 약간, 어, 길쭉한 걸 갑시다.
응. 길쭉한 오징어 튀김.
그 다음에 이거는 떡갈비 같은 거고요. 오, 새우, 새우, 새우. 그 다음에 고추튀김.
응.
이거 뭐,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 와, 만두 맛있겠다.
뭔데, 뭔데? 만두, 만두.
그 다음에 계란 하나 갈까요?
응, 계란 갑시다.
계란 갑시다. 자, 그리고 이거, 이거, 이거.
오백 원. 이 뭔데?
지포튀김 딱 가야죠.
지포튀김.
네, 끝.
어묵은?
어묵 시켰죠? 기본.
어묵은 한 개 이백 원인데 합쳐서 팔백 원. 떡볶이는 한 개 이백 원. 순대 삼천 원. 부산은 순대 장으로 먹어요.
소금 안 돼. 와, 이거 칼칼하게 진짜 맛있다. 먹어봐봐. 국물.
국물.
어, 칼칼하다. 어, 나 딱 좋아하는 맛. 와, 진짜 맞지?
오.
칼칼하지?
순대. 장에 듬뿍 찍어가. 음.
나 어묵.
음, 맛있다.
간, 간, 간. 음. 외국에 있는 사람이 이 순대 장 찍어 먹는 게 그래 부럽단다.
음, 진짜.
음, 간장, 간장, 간장. 음.
원래 젓가락은 안 돼. 아, 원래 안 됩니까? 주세요, 저 튀김에. 알았어요.
음.
응?
이게 이백 원.
응.
크게 보여야지. 이게 이백 원. 크게 보여야지. 이게 이백 원.
근데 이거거든. 이거.
뭔데?
곱창. 곱창, 곱창. 순대 곱창.
음, 곱창이다.
응. 음.
요, 요거에 요렇게 하면 된다, 그지?
근데 내장 없으면 안 먹는다. 내장 있어야 된다.
그건 맞다. 이게 뭔데 이천이백 원이야?
소시지 진짜 싸다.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소세지 이게 이백 원입니까?
예.
이래 팔아가 남아요.
많이 팔아야 돼요.
와, 이게 이백 원이랍니다. 어. 응?
예,
진짜 프랑크푸르트 소세지인데?
진짜가.
봐봐.
우와.
확실하게 넣어놨어.
Yes, yes.
음, 진짜네.
맞지?
응.
빨간 소세지 아니야. 프랑크푸르트 소세지.
안녕히 가세요.
많이 팔아야 된답니다. 많이 오세요. <laughs>
네, 그래, 가시면 돼요. 어, 국물도 드세요.
예.
국물, 요새 국물 맛있게 나가지고.
네.
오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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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뎅 한 개에 국물 다섯 국자, 여섯 국자씩 먹고 와서 내가 메리트가
국물 매콤하게 진짜 맛있다. 칼칼하게. 음.
우리,
많이 든다.
감사합니다.
우리 마누라가 처녀 때 서울에서 일을 하는데 배가 너무 고파가 맨날 이 오뎅 한 개 시키고 국물 다섯 그릇 퍼보자.
그런 사람 많습니다.
옛날 생각하면서.
음. 너무 맛있다.
아우, 뜨거. 이게 이백 원입니다, 이게.
이게 있죠.
와.
이게 얼마나 쫄깃쫄깃한 떡볶이인 줄 아나? 너무 쫄깃했어, 이거. 음.
음. 이백 원.
이게 얼마? 이백 원. 음.
국물 먹을 수가 없다. 이게 이백 원이랍니다.
음.
음. 떡볶이에 좋아요. 아이들이 꿈이 뭔지 아나?
뭔데?
피카츄. <laughs> 한 입 먹게 해준다.
귀를 뜯어 먹어버릴 테야.
국물 더 줄까?
아!
한 끼는 내가 먹겠어.
아!
그러면 전부 다 계좌이체. 현금을 많이 안 갖고 다니고 전부 다 계좌이체.
맞아, 맞아, 맞아요.
요새는 분식집에 다 와서 계좌 이체한답니다. 많이 먹고 도망갔어요. <laughs> 이렇게 먹고 얼마예요?
팔천 원이요.
우와, 진짜 싸네.
배 터질란다, 지금.
예, 잘 먹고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모한테 안부 전해 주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예. 우리 여기 커피 한 잔. 이모님, 우리 커피 두 잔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 떡볶이.
제가 쏘겠습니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사장님. 아이고, 이거 이러면 뒷광고 되는데, 삼천 원. <laughs> 이 큰일일세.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역시 시장에서 뭘 먹으면 정이 있다.
그럼.
우리가 꼭 삼천 원을 받아서 이런 말이 아니고.
그런 말이 아니에요. 삼삼을 받아서 이런 말이.
고맙습니다.
아이고.
예.
아이고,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이모님 커피 맛있게 먹을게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이야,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와, 커피가 안 들어갈란다 지금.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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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이모님 커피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잠깐만, 조심 조심 조심.
아니, 내가 입을 대준다.
아,
근데 이거 이렇게 맛있고 큰데 이백 원에 팔아가 남아요?
아유, 단골 손님들, 고마운 손님들이 많이 오기 때문에 <laughs> 올릴 수가 없어요.
예. 예. 손님들 많이 와요.
응, 응.
아, 와.
그냥 줘도 안 아까운 손님들이라.
오백 원, 천 원은 받아야 되겠는데.
아니에요. 안 아까워요. 이백 원 팔아도.
와.
<laughs>
그래요. 와, 정말 맛있는데. 아, 여러분, 여기 많이 먹으러 오세요. 동네에 있어요. 부산 동네.
수고 많습니다.
아이고, 애썼습니다.
이모 사랑해요.
더운데.
확실히 맛있네. 쫄깃쫄깃 쫀득쫀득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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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조심. 나도 튀김말이.
튀김말이 아니고 오징어 튀김일걸요 아마?
<laughs> 나 오징어 튀김 무지 좋아하는데.
<laughs>
됐나?
자, 됐습니다. 예.
내 어디 있는데?
저 뒤에 있어요.
아, 저렇게.
네.